안녕하세요. 채널의 김원중 기자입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일상생활에서 심장 부근에 통증이 느껴지거나 아니면 갑자기 두근거리거나 이제 쿵쿵 하는 소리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시면은 꼭 이 콘텐츠를 보셔야 됩니다. 그만큼 심장 두근거림이 불규칙하거나 아니면 정상 리듬인지 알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순환기내과 전문의 선생님과 함께 콘텐츠를 진행해보고자 합니다. 교수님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노태호입니다.
너무, 너무 짧으신데요? <laughs> 조금 더 길게. <laughs> 수식어가 많으시잖아요. <laughs> 부정맥의 대가, 부정맥의 명의 이런 게 많으시니까 조금 더 길게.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도 네, 소개 한번.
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노태호입니다. 저는 평생 동안 심장병, 특히 이제 부정맥을 중심으로 해서 연구를 해왔고, 현재도 심장병과 부정맥을 가진 분들을 위해서 진료를 하고 있는 노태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이전에 콘텐츠로 심전도가 무엇이며 부정맥이 어떤 질환인지에 대해서는 콘텐츠로 만들어 놓은 게 있습니다. 그건 제가 상단에 띄워 놓을 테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심전도가 되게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심전도죠. 심전도 검사가 어떻게 진행이 되는 걸까요?
심전도 검사는 사실은 검사 자체는 굉장히 간단해요. 아마 이 방송 보시는 분들 거의 대부분 심전도를 한 번 정도 다 찍어 보셨을 거예요. 아니면은 심전도 찍는 걸 옆에서 봤거나. 심전도는 심장에서 발생하는 전기적 활동을 심장 밖에서 체표에서 찍어내는 건데, 심장이 정상적으로 수축하고 이완하는 그런 전기적 활동이 꼭 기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심장의 대화를 밖에서 찍어내는 게 심전도다. 심전도 찍을 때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표준 심전도라고 병원에서 찍는 심전도는 이제 가만히 누워가지고 팔 다리에다가 4개의 클립을, 그렇죠, 하고 또 가슴에도 6개 이렇게 붙여놓고 찍는 게 이제 표준 심전도.
네네. 이게 뭐 하나 딱딱딱 하는 거죠? 네네네.
이 심전도가 발명된 거는 뭐 벌써 한 140, 50년 됐어요. 그래서 아주 고전적인 검사인데, 그렇게 오래된 검사고 가격도 쌈에도 불구하고 실제 심장과 부정맥 진단하는 데 있어서는 기본 검사, 가장 중요한 검사로 아직도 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래서 병원에서 하는 아까 말씀하신 심전도 검사랑 요즘은 또 웨어러블 또 이제 또 헬스케어가 또 발달하다 보니까 굉장히 기기의 종류가 여러 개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것도 혹시 또 네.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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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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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심전도가 그렇게 그 심장과 부정맥 진단에 아주 근본, 기간이 되는 검사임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단점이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병원에 가야지만 찍을 수 있다는 거.
오피스에 가서 꼭 누워 있어야지만 찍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고, 두 번째 더 결정적인 단점이 뭐냐면은 심전도를 찍는 시간이 우리가 병원에 가고 누워 있지만 실제 심장의 전기적 활동을 찍는 거는 10초밖에 안 돼요.
오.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이제 부정맥이나 심장 이상이 있는 게 24시간 나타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부정맥도 하루 종일 지속되는 부정맥이 있는데 더 많은 경우는 있다 없다 하는 거거든요. 또 어떤 경우에 부정맥은 아직까지는 막 두근거려서 병원 갔더니 괜찮게 나오는 경우. 이거는 병원에 가서 심전도를 갖다가 100번을 찍어봐야 한 번도 이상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 짧은 시간으로는 수치가, 네.
그렇죠. 그 10초만 찍는 거니까 또 병원에 가야지만 찍을 수 있으니까 이게 아주 결정적인 그 심전도가 가지고 있는 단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극복하기 위해 가지고 과학기술이 많이 등장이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심전도가 밖으로 나간 거예요.
네.
병원 밖으로 나간 것이 바로 이제 우리가 용어로 치면 이제 이동형 심전도, 모바일 ECG라고 그러는 거죠.
웨어러블 뭐 이런 게, 네, 예.
웨어러블. 그러니까 웨어러블은 달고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웨어러블. 아주 그 최근 들어서 이제 기술적 발전이 엄청나게 큰 거고, 이 기술적 발전이 심장 질환, 특히 부정맥을 가진 분들한테는 아주 결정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어요.
음, 음,
여러 가지 형태가 있어요. 뭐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은, 그렇죠.
홀터.
홀터라는 게 대표적이에요.
<laughs> 네, 네, 네.
홀터. 그게 가장 그 병원 밖으로 나가기 시작한 것의 효시가 홀터예요. 홀터 검사라는 건 뭐냐면은 가슴에 심전도를 우리가 이제 가슴에다 일반 심전도 6개 붙이고 있잖아요.
음, 네네.
그걸 한 4개 정도만 줄여가지고 붙이고 줄을 연결해서 이만한 기계를 달고 있어요. 그럼 기계를 달고 있으면 심전도가 그 기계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오, 음,
그러면 하루 종일 달고 생활을 하고 그 다음날 와서 그걸 띄워서 기계를 분석을 맡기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안에 하루 종일 심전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거를 분석해서 보는 게 홀터 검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네네.
근데 이것만 해도 불편해요.
보통 며칠 착용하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하루 해요. 왜냐면 기술적으로
음,
이 안에 이제 기계가 들어가 있고 기계의 전원도 필요하고 뭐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하루짜리 했었어요.
아, 배터리가.
그러다 이제 그런 기술이 좀 좋아지니까 메모리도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네.
메모리의 한계도 있고 또 전원의 한계도 있기 때문에 하루가 대종이었는데 최근에 이제 기술 발달이 되면서 여기 한 이틀 이렇게 좀 늘어나긴 했어요.
네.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계가 있어요. 어떤 게 한계냐면은 가슴에 줄을 갖다가 너댓개를 붙이고선 쭉 매달고 있어야 돼요.
아, 그렇군요. 네.
굉장히 불편해요. 그러니까 이건 달고 있으면 샤워 절대 불가.
일상생활도 좀 힘들네요.
그렇죠. 일상생활에서도 물론 이제 두꺼운 옷을 입으면은 잘 보이지는 않긴 하는데 어쨌든 그 검사하는 당사자 입장에서는 가슴에 이제 주렁주렁 달고 있고 줄이 또 막 왔다 갔다 하고 불편하죠.
네. 음, 음,
그래서 말씀드린 이 패치형 웨어러블 심전도라는 게 이제 그래서 개발된 거예요. 그래서 개발돼서 지금은 이제 아주 활발하게 사용되고 있죠.
음,
웨어러블 심전도라는 거는 줄을 없앤 거예요. 예, 줄을 다 없애고 이만한 기계도 없애버렸어요.
네네.
그래서 우리 이제 패치라고 그러는데, 패치라는 게 뭐냐면은 그 패치 뭐라고 할까요? 크기는 동전 크기 정도 되는
네, 네네, 네네.
부착할 수 있는 조그만 그 플라스틱 종이 같은 거 이렇게 붙이거나 아니면 요만한 걸 갖다가 가슴에 그냥 대는 거예요.
네네네. 네네.
붙여버리는 거예요. 가슴에 붙여버리면 그 사이에서 심전도가 기록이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이거는 기계가 조금 먹기 때문에, 기계라고 얘기할 수도 아니지만 조금 먹기 때문에, 등치가 조금 먹기 때문에 전원도 조금 들어가고, 그 다음에 메모리 카드는 또 있어 용량이 커졌으니까 이게 나오면서부터는 이제 심전도를 갖다가 하루 이틀이 아니라 3일, 4일, 5일, 10일, 보름까지도 이제 심지어 이걸 통해서
음, 음. 핸드폰으로 확인 가능하지 않나요?
아니, 그렇게 하는 방식이 몇 가지 방식이 있어요.
아, 몇 가지 방식이구나.
그렇죠.
아, 네네네.
그래서 이렇게 붙여놓은 걸 갖다가 핸드폰으로 데이터가 가서 핸드폰에서 볼 수 있는 방법도 있고, 그러면 또 이제 핸드폰이 꼭 같이 붙어 있어야만 되기 때문에 그런 방식도 있고, 또 다른 방식은 그냥 이 안에 메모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음, 네네. 음, 메모리가 아예 삽입이 돼 있어서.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자기가 알아가지고 계속 그냥 심전도를 계속 일주일이고 3일이고 일주일이고 열흘이고 있다가 병원에 와서 그걸 띄어서 기계에 이제 해버리면 컴퓨터를 통해 가지고 이제 분석하는 방법. 이게 이제 그 요새 얘기 나오고 있는 웨어러블 심전도.
네, 여러분. 네네.
그게 이제 근데 이제 그 단점이 뭐냐면은 다 장단점이 있어요. 일반 표준형 심전도는 병원에 가야지만 해야 되죠.
네.
또 찍는 시간이 10초밖에 안 돼서 굉장히 큰 단점이 있는데, 홀터 아니면 웨어러블 심전도는 그 단점을 넘어버렸죠.
네.
어떤 단점이냐면은 일주일 열흘까지도 가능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훨씬 편해졌고.
시간의 제약이 없어졌다.
근데 부정맥 중에는 일주일 열흘 가지고 해결이 안 되는 부정맥이 있어요.
네. 오,
예. 왜냐면은 나는 어지럽다 아니면 막 두근거리는 게 있는데 이 증상이 3개월 전에 있었어.
3개월 전에.
예. 그리고 지금 또 생겼어요. 앞으로 또 몇 달이 더 생길지 몰라요, 이게.
어, 네네네.
간혹 또 어떤 부정맥은 자기 정신 잃고 팡 쓰러지는데, 부정맥 중에서 이제 심장 박동이 너무 늦거나 아니면 심장이 너무 빨라도 의식을 잃고 쓰러질 수가 있거든요.
네네.
그건 참 위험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일이 있는데 이게 작년에 한 번 있었어요.
음,
그리고 지금 병원에 왔는데 이게 열흘 내에 가령 열흘짜리 홀터를 달았을 때, 열흘짜리 웨어러블 심전도를 달았을 때 열흘짜리 잡힐 수가 없거든요.
거기에 잡히느냐?
그래서 환자가 이제 그런 증상이 있게 되면 꼭 물어보죠. 언제 증상이 있었습니까? 그러면은 며칠 전에 있었어요.
음,
그럼 매일 그래요? 아니요, 매일 안 그러는데요. 2, 3일에 한 번 그렇습니까? 2, 3일에 한 번 그렇다 그러면은, 아, 그럼 웨어러블 심전도를 해서 일주일짜리 한번 달아봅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3개월 전에 한 번 그랬어요. <laughs> 그리고 그렇죠.
어쩌다 한번 그래요. <laughs>
다음에 또 언제 1년 전에 한 번 그랬어요. 아, 이렇게 되면 이제 진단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걸 뭐 이거 아무리 달아봐야 그렇다고 해서 이걸 갖다가 일주일짜리 갖다가 열흘짜리 갖다가 뭐 1년 내내 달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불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경우에 나온 게 이제 그 이벤트 기록기라고 그래가지고 그거는 달고 있는 게 아니에요.
맞습니다. 음, 오,
달고 있는 게 아니고 조그만 도구, 뭐 이걸 뭐 어떻게 표현해야 돼요? 우리 영어로 이제 디바이스라고 부르는데 뭐 글쎄요, 크기가 뭐 한 요 정도 될까요?
네네네.
요거 요 정도 되고 폭은 요거보다 굉장히 얇고 아주 요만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네네네. 네네. 네.
그런 걸 갖다가 기계를 자기가 구입을 하거나 아니면 병원에서 일반 구입 가능하게 됐어요.
일반적으로 구입도, 네. 음,
아니면 병원에서 그걸 갖다가 그 기계를 가지고 있어서, 기계라고 얘기는 그렇지만 그걸 갖다가 환자가 그런 증상이 굉장히 드물게 발생한다. 그러면 그걸 쉽게 얘기하면 그걸 빌려주는 식이죠. 그러면 그걸 갖다 환자 가지고 있다가 일반적으로 한 2주, 3주 빌려줘요.
음,
그럼 그걸 가지고 있다가 자기가 평상시에는 그냥 포켓에 넣고 다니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달고 다닐 필요도 없어요. 그러니까 편안하죠.
네네네. 음,
그래서 그냥 가지고 다니다가 증상이 있으면은 막 두근거리는데 어떤 환자는 막 두근거려가지고 응급실 가게 되면은 상황 끝.
그죠, 그죠.
괜찮게 나오는 <laughs> 경우가 있어서 답답한데 그런 경우에 아주 좋은 거예요. 이거는 본인이 증상이 있으면 집에서 언제라도 아니면 사무실에서 증상이 생기면은 그냥 그걸 꺼내가지고서는 스마트폰하고 그 기계하고 놓고 자기가 손만 딱 대고 있으면은 손을 통해서 심전도 기계가 이 기계를 통해서 이 안에 저장이 되거나 아니면은 이 심전도가 스마트폰으로 이동이 돼버려, 데이터가 이동이 돼버리는.
음, 네네네.
그래서 이건 굉장히 그 여러 가지 기술적 발달이 있고,
그러니까 집에서 혈압 재는 것처럼 이제 요걸 이렇게, 네.
그렇죠. 자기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것들도 나와 있어요. 참 그 기술 발전이 대단한 거죠. 그래서 특히 부정맥 진단에 있어서는 이러한 그 몇 가지가 그 한계를 갖다가 굉장히 넘어버렸어요. 아주 좋아요.
그래서 여기서 제가 좀 공부를 하다가 보니까 이제 뭐 1유도가 있고 12유도가 있고 막 6유도가 있어요.
네. 네. 그렇죠. 예.
막 찾아보니까 뭐 이런 전문적 용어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조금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그건 뭐냐면요.
네.
우리 심장이 입체 형태로 돼 있잖아요.
네네.
심장이 종이 위에 있는 게 아니라, 그렇죠.
좌심방 우심방인 거 아닙니까?
좌심방, 우심방, 좌심실, 우심실.
<laughs> 네, 좌심실 우심실.
아이, 뭐 공부 많이 하셨네. <laughs> 심장이 구조물이 입체적인 구조물이에요.
<laughs> 음,
근데 심전도라는 거는 심장의 전기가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있는가를 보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심장의 전기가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음, 음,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 이렇게 흘러간다. 이렇게 흘러간다. 이거에 따라 가지고 병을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근데 심장이 종이짝에 있다고 그러면은 평면에서만 보면 돼요. 근데 심장에 가령 요거 보세요.
음,
여기 이렇게 가잖아요. 요 전기가 이렇게 가고 있지만 앞으로 갈 수도 있고 뒤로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네요. 네네네네.
이게 심장의 전기가 이렇게 가지만 앞을 향할 수도 있고 뒤로 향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이걸 심장의 전기 활동을 입체적으로 보려니까 표준 심전도라는 건 12유도예요. 12유도. 그러니까 그렇죠.
병원에서 누워서 하는 게 12, 누워서 하는 게.
누워서 하는 거. 그거는 평면으로도 보고 그다음에 측면으로도 보고 입체적으로 다 보는 게 12유도 심전도예요.
네네네.
근데 1유도 심전도라는 건 뭐냐면은 지금 이제 웨어러블 심전도가 다 거의 대부분 1유도예요.
아까 말씀하신 홀터도
그렇죠. 그렇죠. 홀터는 이제 주로 3유도짜리가 있고 기존의 홀터는 3유도, 지금 웨어러블은 주로 1유도예요.
3유도.
1유도.
뭐 반지에 끼는 것도 있고 다.
그렇죠. 반지 다 1유도예요. 이게 우리 스마트폰 이거 다 1유도예요.
그 워치도 있고.
1유도. 그래서 이거는 어떤 문제가 있냐면은 실제 심장의 전기 흐름의 방향이나 힘 같은 거를 자세히 보기는 어려워요.
아, 네네. 음,
심장 박동의 규칙성, 부정맥을 보는 데는 상당히 좋은데 반면에 심장의 전기가 흘러가는 방향이 앞으로 흘러가냐 옆으로 흘러가냐 이런 거를 보는 데는 좀 부족해요.
음,
근데 이제 6유도라고 그러는 거는 12유도는 심장의 전기 흐름을 앞에서도 보고 옆에서도 보고 돌아가면서 쫙 보는 게 12유도인데 6유도라는 거는 12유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심장의 전기 흐름을 단일 유도, 싱글 채널, 그 웨어러블 심전도보다는 훨씬 다양하게 볼 수 있어요.
음, 네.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이 웨어러블 심전도와 12유도 심전도의 한 중간 정도 위치다.
음,
이렇게 보시면 되죠.
네네. 숫자가 많은 게 좋은 거네요.
숫자가 많은 게 좋아요.
네.
근데 숫자가 많으려고 그러면은 당연히 숫자가 많으면 좋은데 숫자가 많아지면 복잡해지는 거예요.
<laughs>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네. 네. 음,
그러니까 제일 좋은 거는 우리 병원에서 쓰는 12유도 심전도 기계 있잖아요.
네.
그걸 끌고 다니면 <laughs> 제일 좋죠. 근데 그건 원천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렇죠.
그게 불가능하기 때문에 다른 것도 만들고 이제 온갖 방법을 많이 동원하는데 이제 최근에 나와 있는 기계들은 아주 간편하면서도 12유도까지는 아니지만 6유도까지 가능한 심전도가 나와 있는 거예요.
불가능하죠. 네.
그러니까 대단한 기술적 발전이죠.
음, 그 육류도 심전도를 체크할 수 있는 기기도 일반인이 살 수 있다.
나왔어요. 아, 그렇죠. 살 수 있어요. 아.
그러면 이 검사 주기를 매일매일 하는 게 좋나요?
네. 그 검사는요.
혈압에. 네.
그 검사 주기라는 거는 실제적으로 그런 연구가 있었어요. 이제 발작성 심방세동, 특정한 부정맥인데 이 부정맥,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은 이제 중풍을 만들어내는 굉장히 보기에 따라서 위험한 부정맥이에요.
음,
연세 드신 분들한테 많이 생기는 부정맥인데 이 부정맥이 처음에는 생겼다 말았다 해요.
음, 네네.
쭉 생겨 있으면 언제라도 찍으면 진단이 될 텐데 생겼다 말았다 하니까 안 생길 때 찍었고 아무리 검사해봐야 완전 정상 나오는 거죠.
네네.
그래서 그런 연구가 있었어요.
음,
실제적으로 심전도를 갖다가 그냥 와서 계속 심전도만 찍는 경우하고 이 웨어러블이나 아니면 가지고 있는 심전도를 찍어가지고 여러 번 해봤더니 뭐 당연한 얘기죠.
음,
이거 병원 가서 그냥 누워서 찍는 심전도라는 거는 자기가 매일 가서 찍어봐야 10초밖에 찍을 수가 없으니까 불가능한 거죠. 그 진단율을 높이는 게. 근데 자기가 가지고 있는 심전도는 자기가 가지고 있으면서 언제든지 찍어낼 수가 있으니까.
언제든지.
그래서 그걸 갖다가 뭐 제가 지금 저 기억은 정확하게 안 나는데 2주인가 2개월인가 하여튼 뭐 이렇게 했더니만 그 진단을 하는 데 있어서 차이가 엄격하게 벌어요. 너무나 당연한 얘기예요. 그러니까 심전도 기계를 자기가 가지고 있고 그걸 심전도 기계라고 표현하지만 그 기계 심전도를 측정할 수 있는 기계를 자기가 가지고 있고 언제든지 측정할 수 있다.
네.
그러면은 그 부정맥의 진단율이 높아지는 건 너무나 상식적이에요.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러니까 조금 정리를 해보면은 예전에는 그러니까 심전도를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 병원에서 할 수 있다가 이제 홀터라는 약간 3유도짜리로 이제 바뀌고 점점 소형화가 되고 언제 어디든지 내가 측정을 할 수 있고 이거를 또 데이터화 할 수 있는 기기가 나왔다.
그렇죠. 네. 그렇죠. 예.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유도로 따지면 12유도가 병원에서 하는 거고 1유도, 3유도가 나오고 최근에 6유도까지 나왔다.
그렇죠. 그렇죠.
근데 숫자가 많을수록 좋다.
그렇죠.
하지만 12유도는 끌고 다닐 수가 없으니 조금 그래도 <laughs> 네, 좀 디테일한 장비를 좀 사용하는 게 좋다라는 말씀이시잖아요.
<laughs> 그렇죠. 그건 불가능해요. 예. 그렇죠. 네, 예. 아주 이해를 잘 하시네요.
네, 그래서 저도 찬찬히 듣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게 맞는 건지.
<laughs> 그렇죠?
그러면은 내가 집에서 항상 이제 이 screening을 했다라고 표현하잖아요.
네. 네.
이걸 항상 시행을 했는데 혈압 재는 것처럼 요거를 제가 데이터화 된 거를 병원에 갖고 가면은 이거를 임상적으로 쓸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게 사실은 그 본인이 찍는 심전도도 심전도예요. 그것도. 이건 뭐 의학적으로 공인이 돼 있어요.
네네.
이것도 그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을 screening하기 위해서 그 미국이나 유럽 학회에서 공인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것도 신뢰성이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충분히 믿을 만한 것이고 신뢰할 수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 데이터를 병원에 가져가면은 부정맥을 판단할 수 있는 의사가 보고, 아, 이건 어떤 부정맥입니다. 이 부정맥은 뭐 치료를 필요한 부정맥입니다. 이건 어떤 부정맥입니다. 아니면은 뭐 데이터는 가지고 갔지만 데이터 심전도를 찍을 당시에 무슨 노이즈가, 잡음이 많이 껴가지고 이거는 판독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할 수 있죠. 근데 조금 이제 문제가 있는 건 뭐냐면은 이게 이제 그 데이터를 너무 많이 가져가게 되면은 <laughs> 의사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네. 분석을 안 해주죠. <laughs> 네. 시간적인 한계가 있으니까 진료를 보는. 네.
그렇죠. 이걸 어떤 분들은 막 이걸 갖다가 막 찍어가지고 이게 또 찍게 되면은 그 스마트폰으로 옮겨가가지고 PC로 옮겨가지고 PDF 파일이 돼요.
네. 네. 네.
그래서 그걸 출력을 해가지고 막 100장씩 가져와요. 다 봐주세요.
요즘 기술이 발달이 있는데 AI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그렇죠.
이런 거 안 되나요, 이런 거?
근데 이제 물론 그게 이제 동원이 돼가지고 상당히 좋아하는 지고 있는데 아직도 최종적으로는 부정맥 전문의가 확인을 해야지만, 왜냐하면 이게 이제 또 심장이기 때문에 생명과 관련이 있는데 기계 한번 맡겼다가 만일에 하나라도 실수가 생기게 되면은 그거 뒷감당 어떻게 하겠어요.
네. 확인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최종적으로는 그 부정맥의 전문의가 보고 확인을 해가지고 그 다음 단계로, 이거는 뭐 전 세계적인 의료 지침이 그렇게 돼 있어요. 기계에서 판독된 거를 100% 믿을 수 없다. 항상 전문의가 판독을 해서 그 다음 과정을 밟아야지만 넘어갈 수 있다라고 돼 있어요. 이건 뭐 세계적 가이드라인이 그렇게 돼 있어요. 또 상식적인 얘기고요.
교수님은 이렇게 누우면 이렇게 심전도가 이렇게 딱 보일 것 같아요. 그래프만.
<laughs> 누우면은
당구에 많이 빠지면 당구 그림을 그리듯이.
천장밖에 안 보여요. <laughs>
그럼 이게 당연한 질문과 답인 것 같은데, 이 꾸준한 심전도 검사가 부정맥을 조기 발견할 수 있는 이유가 됐을까요?
예. 예. 아이고, 당연하죠.
네.
그러면 당연하죠. 지금은 사실은 시대가 그렇게 바뀌었어요. 시대가 옛날에는 부정맥을 진단하는 이게 뭐 제 가지고 있는 개인 의견이 아니라 전 세계적인 학회에서 얘기하고 있는 글로벌 가이드라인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심방세동이라는 부정맥을 조기 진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동원할 수 있고, 그 중에 하나가 자기가 이러한 그 기계를 사가지고 자가 진단은 아니지만 측정을 해서 그걸 의사한테 갖다 줌으로 해서 조기 진단을 하는 그 확률도 대단히 높다 하는 게 이미 뭐 밝혀져 있는 얘기예요.
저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네요.
네.
네. 그리고 교수님께서는 굉장히 또 좀 앞서 가시잖아요, 항상 이 부정맥에 대해서.
<laughs> 뭐,
그 홀터 분석실이라는 걸 운영을 하고 있다고 들었는데, 거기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그 정형화된 데이터를 좀 수집을 하고 또 아주 광범위한 데이터들을 이제 분석을 하는 실로 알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아. 예, 예.
그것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홀터라는 건 이제 종래 홀터고, 지금 나와 있는 그 웨어러블 심전도를 전국 각지에 있는 병원들에서 이제 검사를 하거든요. 근데 그걸 본인들이 다 분석해가지고 처리하기가 좀 어려워요. 또 부정맥 전문의가 꼭 최종적으로 확인해야 되고 건수는 너무 많고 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제가 이제 위탁을 받아가지고 정식으로 판독해가지고 reply를 내주는 그러한 일을 하고 있죠. 근데 이제 그때 보면은 좀 안타까운 일도 있어요. 홀터, 이 웨어러블 심전도를 일주일 달고 있으면서 중간에 이제 사망하는 일도 생기죠. 그래서 달고서 사망하는, 왜냐하면 이걸 다는 사람들이 멀쩡한 사람이 다는 건 아니거든요.
홀터를 달고 있어요.
다 심장에 이상이 있고 또 의사가 판단할 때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찾아보자 라고 하는 건데, 찾는 과정에서 환자가 그냥 사망, 진짜 사망까지 가는 경우가 있죠.
네네.
사망에 넘어가기 전에 사실은 실제 사망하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예, 그렇죠.
아, 그 전에 이제 딱 알 수 있다.
그 전에 이제 보면 항상은 아니지만 뭐 10시간 전, 5시간 전, 뭐 아니면 7, 8시간 전에 약간 징조가 보일 때 있어요. 그러면 안타깝죠. 아, 저 시점에 저걸 누가 실시간으로 봐줬고 저걸 빨리 그 순간에 봐가지고 뭐 연락을 해서 병원을 가게 한다든지 뭐 이런 조치가 됐으면은 혹시라도 또 아까운 생명을 일을 좀 예방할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운 점도 좀 있어요.
그래서 평상시 심전도 검사가 중요하다라는 게 이제 그런 거네요.
그렇죠. 아, 네, 그렇습니다.
근데 그거를 좀 더 요즘 또 기술이 발전했으니까 AI로 이렇게 좀 잡아내고 하면은 더 좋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네, 네.
근데 앞으로 그런 기술 발전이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물론 규제가 또 있겠죠, 그죠? <laughs> 네.
그렇죠. 지금 그 검사하는 것 자체는 그런 건 괜찮고, 현 법적인 규제는 뭐냐면 그 데이터가 전송돼 가지고
네.
이게 원격이죠. 원격 모니터링 하는 거.
모니터링. 네, 원격 진료하려면 큰일 납니다.
원격 진료는 아니고, 원격 진료는 아니에요.
<laughs> 네. 모니터링. <laughs> 네.
예. 원격으로 데이터를 모니터해 주는 거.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직은 이 규제가 완전히 풀려있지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외국에서는 이미 되고 있는 건데 우리는 아직은 조금 좀 이르죠.
그거를 이제 교수님께서 선도하고 하고 계신다.
그렇죠. 아, 네, 그렇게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마지막 질문인데, 이 콘텐츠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부정맥인가? 아닌가? 긴가민가 하신 분들도 계시고 부정맥 갖고 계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그분들에게 조언을 할 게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네, 부정맥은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그 조기 진단이에요. 조기 진단. 그러니까 특히 이제 부정맥을 알고 있는 분들도 그렇고 또 부정맥인지 아닌지 불안해하는 분들도 있는데 이거는 심전도를 통해 가지고 진단이 되지 않으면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해요. 모르고 있는 상태에서 감만 가지고서는 치료를 방침을 결정한다는 거는 이거는 의학 윤리에도 어긋나는 일이고, 따라서 저한테 이제 질문을 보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뭐 블로그에도 오고 유튜브 댓글 통해서도 질문이 굉장히 많이 오는데 제가 그런 경우에 하는 대답은 한결같아요.
그렇죠. 네.
첫 번째, 진단이 서야 된다. 진단이 명확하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한 단계도 나갈 수 없다. 진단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심전도인데 아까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심전도가 최종적으로 가장 정확한 진단 방법이긴 한데 결국에 이거는 이제 결정적인 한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현재 우리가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웨어러블 심전도라든지 아니면은 들고 다닐 수 있는 이벤트 기록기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굉장히 유용성을 가진 시대가 됐죠. 근데 사실은 저는 뭐 그런 거 굉장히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지금 또 보니까 뭐 그 우리나라에서 이런 그 디바이스를 만든 게 있더라고요.
네.
또 뷰노인가 하는 회사에서 제품 만든 게 있어요. 그 국산 제품인데 예, 6유도 제품이더라고요.
육류도 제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건 가지고 다니면서 자기가 그거 어떻게 찍냐면은 뭐 기계랄 것도 없이 디바이스는 아까 말씀드린 요 정도 크기고 굉장히 얇은데 이건 포켓 넣고 다니다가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사진으로 딱 띄울 테니까.
<laughs> 사진 나와.
네. <laughs> 그래서 네.
그래서 그거 가지고 있다가 스마트폰 놓고 딱 앞에 대거나 아니면 6유도를 찍으려면은 이 다리에다가 이렇게 딱 대고 있게 되면은 찍을 수 있는 그런 그 제품이 우리나라에도 출시된 가지고 실제적으로 나오고 있는 제품이 있어요.
<laughs> 네.
상당히 그 부정맥 환자들한테는 좋은 그 희망을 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혈압도 재면서 심전도도 같이 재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네. 그렇게 많은 시간 할애하지 않기 때문에
부정맥 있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희망이에요, 이거요. 굉장히 불안해하거든요.
그죠? 막 이렇게 달고 다니는 것보다는 또 일상생활에서 내가 원할 때 간편하게 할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교수님, 저희 끝인사 알고 계시죠?
네.
자, 하나 둘 한 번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하나 둘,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